어, 결국은 어, 로마 제국이나 세상의 나라의 방식이나 어, 근데 결국은 어, 그 안을 잘 들여다보면 단 하나의 원리가 등장하는데 그게 뭐냐? 바로 내 삶을 내가 다스리는. 다른 얘기로 우리 많이 얘기하지만 내가 주인된 나의 나라. 각자가 다 나의 나라에 살고 있죠. 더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착취할 수 있는 이런 이런 원리죠. 다 내가 주인된 나라. 어, 내 삶을 내가 다스리는. 그, 그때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이게 무슨 얘기예요? 다 각자가 다 내가 주인 돼서 내 방식대로 살아. 그래서 더 똑똑하고 잘나면 이렇게 더 강해져서 이제 착취할 수 있는. 근데 그게 아니라 주의 나라가 임하시면 무슨 뜻이에요? 어, 내가 나를 다스리지 않고 하나님이 저를 다스려 주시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. 하나님, 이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이 두 번째 청원이죠. 하나님께 두 번째 기도인데 어, 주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 얘기는 여기 빨리 다 교회 다니는 사람 만들어라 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. 네. 나는 내 마음대로 살기 원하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. 세상의 방식대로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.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내가 살아가기 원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이 기도를 지금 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. 제가 이제 요 그림, 굉장히 좋아하는 그림이죠. 이게 그러니까 요건 제가 하나 갖고 와봤어요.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뭘까? 얘와 비교되는 서로 다른 차들을 타고 경쟁하는 이거와 비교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딱 보여준 그림이 뭘까? 예, 뭐 이런 것 같아요. 용인의 어떤 초등학교에 요 친구가 아마 좀 이렇게 장애가 있고 좀 어려웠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. 그럴 때 이 친구들이 같이 안 뛰는 거예요. 자기들 막 일 등 하려고 얘 그냥 나 평균 안 뛰는 거야. 얘랑 같이 손잡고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런 게 하나님 나라의 그림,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